안녕하세요. 주식시장의 핵심만 짚어드리는 스탁포스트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 우리 시장은 왜 올랐고 또 어떤 종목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궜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오늘 시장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시장을 둘러싼 큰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상황과 국내 증시의 흐름을 알아야 나무가 아닌 숲을 볼 수 있겠죠? 먼저 원자재 시장입니다. 국제 유가는 예순일곱 달러 선에서 큰 움직임 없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 금 가격은 여전히 강세를 이어가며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닥터 코퍼 구리 가격인데요. 친환경 산업의 수요 덕분에 견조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전반적인 경기 둔화를 우려하면서도 특정 성장 산업에 대해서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하반기 미국의 관세 정책이나 금리 같은 변수들은 꼭 체크해야 할 리스크 요인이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국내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에 나서면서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 삼천이백십 선을 시원하게 회복했습니다. 환율이 안정된 덕에 외국인들이 돌아온 거죠. 하지만 코스닥은 분위기가 조금 달랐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힘을 냈지만 상승률은 영 점 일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시장의 핵심 특징이 드러납니다. 코스피 대형주는 훨훨 날아가는데 코스닥은 특정 테마주에만 돈이 몰리는 쏠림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의 주인공이었죠. 가장 뜨거웠던 테마들은 과연 무엇이었고 왜 올랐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차전지 주주님들 환호하셨을 텐데요. 바로 중국의 리튬 감산이라는 강력한 한방이 터졌습니다. 그동안 공급 과잉 우려에 눌려있던 리튬 가격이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폭발하면서 하이드로리튬을 포함한 관련주들이 그야말로 급등 랠리를 펼쳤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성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죠. 다음 테마는 신재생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전기를 먹는 하마라는 사실 이제는 다들 아시죠? 이 엄청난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시장은 다시 풍력과 원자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해상풍력 프로젝트 재개 기대감, 체코 원전 수주 가능성 등 좋은 소식들이 이어지면서 씨에스윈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대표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미래를 보고 달리는 폴더블폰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드디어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을 내놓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이 참전한다는 건 시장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는 의미죠. 이 기대감 하나만으로 세경하이테크 같은 핵심 부품주들이 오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이제 실제 돈이 몰린 종목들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들이 오늘 투자자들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을까요? 오늘 가장 빛났던 종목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일제지, 세경하이테크, 하이드로리튬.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앞서 분석해드린 폴더블폰, 리튬 테마의 핵심 종목들이 상위권을 모두 휩쓴 모습이죠. 여러분의 계좌에도 빨간 불이 켜졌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뭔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스탁포스트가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저희는 세 가지 전략을 제안합니다. 첫째, 단기 투자자라면 지금 시장에 돈이 쏠리고 있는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같은 주도 테마 안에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둘째, 중장기 투자자라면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 예를 들어 이차전지 value chain이나 차세대 아이티 부품 기업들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특정 테마에 몰빵하기보다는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성을 높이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스탁포스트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시장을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